Little 골라줘야 돼. 그 다음에 시간이라는 거 hours니까 s가 있다는 거는 셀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얘는 few야, little이야? 얘들아, 아직도 헷갈려? 둘 중에 하나를 잘 기억해줘. Few가 셀 수 있는 거고 little은 반대로 셀 수 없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정확하게 외워줘. Few가 셀 수 있는 거다. Hours라는 건 s가 있다는 거는 셀 수가 있다는 거야. 복수형이 있다는 거는. 그럼 얘는 few니 little이니? Few가 들어가야 돼. 얘는 무슨 뜻이냐면 시간이야. 시간. 자, 몇 시간 동안 식혀라, 차갑게 해라 이런 말이거든. 그 다음에 이 dough를 이게 퍼가지고 scoop으로 퍼가지고 구워라 뭐 이런 내용이야. 쿠키 만드는 건가 보네. 그래서 여기서는 a few가 들어가는 거고. 이거 내용 이해하고 있니 안 하고 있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야? 이거 A가 있을 때는 있는이고 A가 없으면 없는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얘는 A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석해줘? 조금 있는이야. 만약 A가 없으면 거의 없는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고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 쓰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2번 답 적어줄게. 자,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아이고, 이상하게 적었네. 자, 부사해야 돼. 자, 부사라는 거는 방금 전에 뭐가 나왔냐면 형용사가 나왔었거든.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 명사를 꾸며준다는 거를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명사를 수식한다고 얘기해. 그래서 이 단어 알고 있어야 돼. 수식. 그래서 국어에도 수식이란 말 나오지 않니? 수식어라는 말? 국어에도 아마 나올 거야. 수식이라는 거 꾸며준다는 말. 자, 명사 수식하는 거는 형용사. 자, 그 다음에 오늘 할 거는 부사인데 이 부사라는 애는 정말 특이한 게 얘도 수식하는 거거든. 얘가 수식하는 거는 정말 많아. 걔가 뭐냐면 형용사 빼고 전부 다야. 형용사 빼고 나머지를 다 수식하는 게 부사야. 그래서 동사, 형용사, 부사. 부사를 부사가 수식해. 또 언제는 문장 자체를 수식하는 경우도 있어. 자, 부사는 주로 수식하는 말이 앞이나 뒤에 아니면은 문장을 꾸며줄 때는 문장을 수식할 때는 문장의 앞이나 뒤에 쓴다. 그래서 부사라는 애가 꾸미는 애가 굉장히 많지. 그래서 명사 빼고 전부 다 꾸며줄 수 있는 거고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고. 자, 해석해보면 그녀가 걷는데 어떻게 걷는데? Carefully 하게 걷는데. 얘 무슨 뜻이야? Carefully.
Careful은 알지? 조심히 하는 뭐 이런 뜻이잖아. 신중한. Carefully는 부사야. 형용사 끝에 ly가 들어가면 보통 부사라고 불러줘. 아닌 경우도 있지만. 자, 얘는 동사를 꾸며줘야 되고 이렇게 수식이 되는 거지. 조심하게 걷는다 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거고 정말로 뜨겁다 라는 문장이지. 앞에서 뒤를 수식해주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부사가 부사를 수식해. Very라는 거는 매우란 뜻이고 slowly라는 거는 천천히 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매우 천천히라고 부사가 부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들은 걷고 있는 중이다. 매우 천천히. 그래, 부사를 꾸며준다고. 부사가 부사를 꾸며줄 수 있다는 거야. 자, 부사는 문장에서 동사 꾸며줘, 형용사도 꾸며줘, 부사 자체도 부사가 꾸며주는 거야. 저 부사는 다양하게 꾸며줄 수 있고 그 뒤에 보면은 부사, 일반적인 부사의 형태들이 나오는데 주로 형용사 뒤에 ly를 붙여서 만든다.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대부분은 형용사 끝에 이렇게 ly를 붙여준대. Quiet 조용한, quietly 조용하게, 조용히, easy는 쉬운, easily는 쉽게, happy는 행복한, happily는 행복하게. 여기 규칙이 있어. 규칙을 외울 필요는 없어. 그냥 형태를 보고 형태를 외워줘야 돼. Simple은 간단한, simply는 간단하게, terrible 끔찍한, terribly는 끔찍하게. 알고 있지? True는 진실한, truly는 진실되게, 진실하게. Full은 가득 찬, fully는 가득 차게. 그리고 기타에 체크해줘야 돼. 기타에 잠깐 체크해줄래? 얘들아. 자, 얘는 형용사랑 부사가 모양이 같아. 얘는 빠른, 얘는 빠르게, 얘는 늦은, 얘는 늦게야. 모양이 같은 애들도 있어. 형용사랑 부사가 모양이 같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따로 외워줘야 돼.
선생님, 그러면 quick
자, 몇 개만 해석해보자, 얘들아. 뭐? 이거 한번 해석해보자. You can simply add water to the soup 이라는 문장이야. 보이니?
네.
Simply가 부사잖아. 여기서 여기 부사지? 이거 해석해볼 사람. You can simply add. 자, 얘는 뭐냐면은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얘가. 얘는 부사고 뒤에는 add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Add가 뭐니? 동사로 추가하다, 더하다야. Can이라는 거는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이고 simply라는 거는 simple의 부사형이겠지. Simple은 간단한 이란 뜻이고 simply는 뭐겠어 그럼?
간단한.
간단하게. 간단히가 되는 거야. 한번 해석해봐. 여기까지 해봐 일단은. Water까지.
응? 안 읽어도 돼. 해석만 해봐. 맞아. 너는 간단히 물 추가할 수 있어. 어디에? 수프에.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것도 두 번째 문장 뭐 해볼까? 여기 해볼까? 자, 여기서 부사가 뭐냐면 이 음영으로 된 이 글씨지. fast. 얘는 빠른이 아니야. 빨리, 빠르게가 뜻이야. move는 뭔지 알지? 움직이다. 나윤이가 해보자. train. 어, 기차가.
정말 빠르게 움직인다.
아, 맞아. 그렇게 해주는 거야. 얘는 누구를 꾸며주는 거냐면, 아, 얘는, 자, 얘도 부사네. 얘가 이렇게 꾸며줘야 되겠네. 얘도 부사지만 앞에 really도 부사야. 그래서 정말로 빠르게라고 해석해줘야 돼. 부사가 두 개 있는 거. 얘는 부사가 지금 부사를 꾸며주고 있는 상태야. 부사가 부사를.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까? 자, 이 문장 해보자. 지훈이가 해보자. quietly는 어떻게 해석할까?
조용히.
어, 맞아. 그럼 해줘봐. 얘는 앞에 나오는 이 speak라는 동사를 꾸며줘야 돼.
그들은 교실에서 조용히 해야 한다.
어, 맞아. 조용히 speak 한다라는 문장이지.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고. 자, 두 번째 거는 나는 풀 수 있어. 그 문제를 쉽게. 자, 얘는 앞에 나오는 동사 꾸며주는 거. 자, 그 다음에 몇 개만 더 해보면 정말로 미안한. 그 다음에 완전히 understand 이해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자, 빈도부사. 너 빈도부사 들어봤니? 빈도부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네.
여기 모양을 봐봐. 빈도부사의 모양들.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
있어, 없어?
배웠었는데.
Always는 무슨 뜻이야?
Always 언제나 항상.
어, 언제나, 항상. 얘네 다 부사들이야. Usually는 어, 보통.
보통. 되게.
맞아.
되게.
얘가 항상이고, 얘가 보통이고, 얘는 often은
종종.
종종. 종종이라는 게 자주란 뜻이야. 자, sometimes는 때때로, seldom은
Seldom이 거의.
빼빼로. 거의. 여기 나와 있지. 거의 뭐뭐 않는. Never는 전혀 뭐뭐 않는. 지금 여기 보면 빈도가 100%인 거는 이쪽에 있는 거고 빈도가 아예 없는 거는 아래쪽에 있는 거야. 그래서 빈도가 높은 거일수록 위에 있는 거다. 그래서 always는 항상, usually 보통, often 종종, sometimes 때때로, seldom은 거의 뭐뭐 않는, never는 전혀 뭐뭐가 아닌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위치를 또 기억해 줘야 돼. 자, 이렇게 외워줘.
이거 들어본 적 있어? 이거 들어본 적 있어?
네. 조비디 이렇게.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써줘야 돼. 빈도부사들은. 이거 위치가 중요해. 조비 뒤 일동앞 한번 읽어봐.
조비디 일동아.
이거 금방 외우거든. 얘네가 빈도부사의 위치야. 자, 문장을 잠깐 보면은
선생님, 조비디 이 나쁜 사람이에요.
조동사가 뭔지 알지? 조동사 can이나 will이랑 should 막 이런 애들.
네.
그런 애들은 뒤에 써줘야 되고 비동사도 뒤에, 일반 동사들은 앞에.
네.
얘 일반 동사잖아. 그래서 빈도부사 앞에 있는 거고 얘도 일반 동사, 빈도부사 앞에 있는 거고 비동사는 뒤에 위치한다 그랬지? 조비 뒤니까 비동사 뒤에. 자, 일반 동사 앞에, 일반 동사 앞에, 조동사 뒤에. 자, 몇 개만 해석해보자. 자, 이거 세 번째 거.
항상 아침에.
승화가 해석해볼래?
그녀는 종종 학교에 늦는다.
아, 맞아. 비동사 뒤에 빈도부사 잘 넣어줬고 빈도부사 위치 중요하다. 빈도부사가 들어가면 그 아래 여기 해보자. 유지야, 유지가 해보자. 맞아, 잘했어. Sometimes 때때로 일반 동사 앞에 잘 위치해줬고 그 다음 마지막 거 해보자. 조동사, 비동사 뒤, 조동사 뒤에 있는 거 never이지. 자, lie가 뭔지 알지?
거짓말.
자, 여기 한번 해석해보자. 도연이가 해보자.
너는 다시 lie가
응, 응. 거짓말하다.
다시 거짓말할 수 없.
하면 안 돼라고 해석해주는 거야. 절대 다시 거짓말하면 안 돼. 이런 문장이고 뒤에 넘기면은 전치사 쪽 잠깐 보자, 얘들아. 자, 전치사는 명사랑 결합해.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있어.
목적어.
그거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전치사랑 명사랑 같이 있잖아.
제목.
자, 얘를 이제 나중에는 뭐라고 해주냐면 전명구라고 불러줘. 구라는 거는 단어 두 개 이상을 뜻하는 거거든. 자, 전치사 명사 같이 있는 이 부분이 전명구야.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 있는 거. 전명구 기억해놔.
이름 같아요.
이름 같지? 자, 우리는 플레이 풋볼한다. 언제? 일요일에. 일요일에 그냥 적는 게 아니고 전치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마크란 애가 앉아있어. 그녀 옆쪽에. 그래서 옆쪽에라는 말을 전치사로 표현을 해준 거지. 그래서 그 뒤에 명사를 이렇게 적어준 거고. 자, 그 다음에 시간의 전치사 한번 보자. 전치사 종류가 여러 가지지만은 at이라는 거는 At이라는 거는 몇 시 몇 시에 라고 얘기해 줄 때. On이라는 거는 요일이나 날짜. 들어본 적 있니? 들어본 적 있어?
네.
In이라는 거는 월, 아니면 연도, 아니면 계절 쓸 때 in을 앞에 붙여주는 거 알아? 알아, 몰라? 알고 있어? For이라는 거는 시간을 나타낼 때는 뭐뭐 동안이란 뜻이야. 자, from to는 한꺼번에 뭐뭐부터 뭐뭐까지. 자, 그 다음에 before는 알지?
응.
전에. After는 후에. 이거 모르는 사람? Before이랑 after. 없지? 다 들어본 적 있지? 얘네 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몇 시 전에, 몇 시 후에 라고 얘기할 때 before, after 쓴다고. 아래 넘어가서 장소의 전치사. 자, 장소에 쓰이는 전치사 at은 딱 집어진 장소 어디 어디에 또 얘기할 때 쓸 수 있고 on은 어디 어디 위에, in은 어디 어디 안에, to는 어디 어디로, under는 어디 어디 아래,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behind 뭐뭐 뒤에, next to 뭐뭐 옆에. 다 알고 있지? 모르는 건 없지? 처음 들어본 전치사 없지? 자, 몇 개만 해석해보자. 자, 여기 한번 해석해볼까? 여기 해봐, 여기. 노란색. 어, 색깔이 잘 안 보이는구나.
책이 없는데 아직.
아, 여기 맨 위에 위에.
We go hiking on weekends.
우리는
Weekend가 언제야?
주말에 하이킹을 간다.
어. 맞아. 주말마다 하이킹을 간다. 주말, 토요일, 일요일, 요일 같은 거 뜻하는 거니까 on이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탐이라는 애가 2005년에 뭐 했대?
응?
어, 태어났다는 뜻이야. be동사 다음에 이 born이라는 거는 bear의 과거 분사거든. 얘는 태어나다란 표현이고 탐이라는 애가 태어나졌다. 2005년에란 뜻이야. 그래서 be동사 born 한번 확인해주고 얘는 낳다란 뜻이거든. bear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낳다를 수동형으로 바꿔주면은 태어나다가 되는 거잖아. 탐이라는 애가 태어난 거지. 낳아짐을 당했어. 2005년에. 그래, 그 다음에 여기도 해보자. They worked for 2 hours. 나윤이가 해볼래? For에 의해서
그들은
For이 뭐라 그랬어? 위에 표에 나와 있어.
동안.
어, 그러면은 언제 동안 걸은 거야?
2시간 동안.
어, 걸었다. 2시간 동안 walked 했다. 걸었다 라고 해석해 주는 거고. 그러면 여기 He works from 9 to 5 o'clock. 정현이가 해보자. From이랑 to를 주의해서. 맞아. 몇 시까지?
5시까지 일했.
어, 맞아. 9시부터 5시까지 from이랑 to 확인해주고 얘는 위치를 나타낼 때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쓸 수 있어. 시간을 나타낼 때도 쓸 수 있고. 자, 그 9시부터 5시까지 일한대. 자, 그 아래는 please come home. 집에 와라. 언제까지? 언제 전에? 12시 전에. Noon이라는 거는 정오 12시야. 점심시간 12시. 자, 그 다음에 우리는 TV를 본다. 언제 후에? 저녁 먹은 후에. 자, 그 다음에 아래 내려가면은 몇 가지만 해보자. 자, 여기에 let's meet in front of the bank. 지훈이가 해볼래? Let's meet in front of the bank. In front of 어, 뭐 하자?
은행 앞에서 만나자.
맞아. 잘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유지가 해볼래? 자, 여기 나오는 is는 뭐뭐가 있다란 뜻이야. 있다.
카페 옆에 상점이 있다.
어, 카페가 상점 옆에 있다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주어서부터 해석해 줘야 되니까. 자, 그렇게 해석해 주면 되고 전치사 문제 풀 수 있겠니?
네.
자, 여기 숙제가 좀 많아. 여기까지야. 그럼 숙제가.
너무 많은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니까.
선생님, 이번 주 금요일 안 해요?
선생님, 부사부터 여기까지예요?
응? 응.
네.
이번 주 금요일 안 해요?